시작해보세요.
오늘도 수영장 갈라고요.
어디 수영장으로 가요?
오빠는 지금 이거 한다고 상관없어요.
초록색이 제일 강하고 레이니 레드! 아니 기울어지면 느낀 거 있음.
봐봐, 엄마 이길 수 있어.
응, 질 수 있음. 져.
봐봐, 엄마 이모
아니요, 저요.
계속
야, draw.
아닌데?
No, draw.
아니 이렇게 했으니까 엄마 졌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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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지원이 이겼다. 근데 이건 좀 우연데.
안 돼. Draw.
아닌데 진짜 아닌데.
야, 자 이거
돌.
내가 draw 아니야.
아니 이거 해봐.
아, 자식이라고?
누구한테 자식이랄 수 있지? 이거 이거 해.
<laughs> 아니야. 얘가 제일 좋아.
내가 태그할 거니까.
얘가 제일
오늘 두 개를 샀거든. 지연이야, 근데 초록색이 세다고 얘기는 하더라고.
빨간색이 뭔데? 빨간색.
지금 조심해요.
헤드 사이드.
지금 우는 것 같은데.
지원이 스트레스를 막 풀어줘.
나 질 것 같은데?
저요.
뭐 하는 거?
이거를 찾는 사람이 먼저 이겨요. 내가 이길
지금 거의 다 갈 거예요. 이거 어떻게 꺼? 이거 어떻게 꺼?
여기 누르면 꺼져.
보일까?
녹화되는 요거 빨간불 나오지?
남준이 형 근데 잠깐만요.
1초, 3초 올라가지? 좀 더 나오고 있는 거야. 찍어봐.
여기가 제 자리인데요.
응. 윤서 들고 가요, 빨리. 들고 가서 찍어줘요. 하고 싶은 거 해요.
하자. 우선 똑똑한 씨가 엄마 아빠도 찍어.
맛있어.
고프로 갖고 왔어.
윤서야, 너 잘 써. 고장 낸다 또.
어, 알아.
아니, 지금 100%.
어.
삭제 좀 잘 부탁드립니다. 잘 삭제해주세요. 저는 맨날 윤서가 동영상 저장해놓은 거 혼자 찍은 거.
엄마!
아, 고장난다, 고장난다. 그래, 너 고장난다.
이제 끄고 싶어요.
끄고 싶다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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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요.
해. 다 끝나면은 요거 누르면 돼.
그러면
끝나면은?
그러면은 아니.
간다.
지금 녹화되고 있는 거야.
윤서 걱정되는데 부를까 무슨.
찍어. 그래서 찍어봐. 이거 들고 이제 여기 수영장 설명해줘. 응, 오케이.
여기 수영장은 지금 있는 수영장인데
물에 들어가도 돼. 괜찮아.
그런데 코에 물이 들어가요.
코에 물이 안 물이 안
그런데 눈에 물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눈에 못 들면 더 벗어. 벗으면 되지.
완전 단단히 해야 돼요. 완전 단단히 하려면.
이거?
완전 단단히.
땅 됐다. 그지? 됐다. 해.
다 됐어요. 지금 어디서 있는데 이거. 지금은 미국에 있어서 있어요. 그래서 미국 수영장에 왔어요. 너무 기분 좋아요. 지금은 여기 있는데 이게 뭔지 아나요? 맞아요. 전 지금 수영장 준비됐어요? 지금 보세요. 따라오세요.
찍어주세요.
찍어야지. 너가 다 찍은 거야.
가지마, 윤서야. 좀 너 혼자 좀. 너가 지금까지 너만 와 맨날.
아, 너 윤서 안 챙겨? 아니 있어. 괜찮아. 아저씨 있잖아. 일로 와. 아저씨 있잖아. 잘 잡아 이거. 잘 잡아요.
그러면.
응. 재밌어? 가자. 자, 엄마한테 한번 가보자. 엄마한테 가보자.
그런데 그거 알아요?
아저씨가 잡고 있어. 뭐 어떤 걸 알아? 응, 응, 응,
실제로, 그런데 실제로는,
응.
네 점.
실제로는 뭐요?
옛날에는 실제로,
어.
공룡 없어요.
뭐가 없어요?
옛날엔 실제로, 사실은 실제로 공룡 있었는데, 사라졌어요.
응. 오. 오. 여기 오니까 훅 꺼진다. 4피트. 오, 그러네. 오.
그런데 제 동생은 못 들어갈 느낌인 것 같아요.
오. 그러니까 여기는 갑자기 훅 꺼진다. 위험하다.
그러면 다시 저기도 가지.
그러니까 이거 잘 잡아봐. 그렇지. 아니지. 잠깐만. 거꾸로, 거꾸로, 거꾸로. 나.
나.
아저씨 잡고 있어.
네.
이렇게 해서 잡아. 그렇지. 가. 가자. 앞으로. 다리 빨리 해. 아저씨가 끌어줄게.
응.
가자. 자, 얘기를 해주세요.
지금은 깊은 물에 들어가 있어요.
어디 깊은 물이에요?
지금, 지연이 오빠, 집에 있는 가까운 수영장 깊은 곳이요.
응? 아, 깊은 곳이에요, 여기가? 얼마나 깊어요?
이만큼요.
얘기해 주세요.
그럼, 제 팔만 해요.
이제, 아이고, 그래요?
지금 팔만한 건 아니에요.
이제 한국에 가는데 어때요, 기분이?
좀 좋아요. 그런데 비행기가,
어, 한국 가는 게 좋아요?
네, 그런데 좀 무서워요, 한국이.
왜?
<laughs> 네.
비행기 타고 가는 거 무서워?
<laughs> 예전에, 제가 비행기 탔었는데 한국에서 제주도 갈 때 한국 제주도 그때 바람이 막 불어서 막 흔들렸어요.
엥? 그럴 리가. 응? 응? 어떻게 이렇게?
네.
<laughs> 그래서 완전 무서웠어요?
네. 완전 무서웠어. 그런데 엄마가 잡아줬어요.
아, 그렇구나. 지금은 이제 미국에서 한국 가는데 한 14시간, 16시간 가야 되는데.
그런데 우리 아빠는 벌써 갔어요.
아이고, 가서 뭐 하고 계신데?
그냥 일만 열심히 벌어요. 제 동생 이름은 여원이.
동생도 있어?
사촌.
아, 사촌 동생.
그렇구나.
우리는 원래 세종에서 살 건데 할머니랑 같이 세종에서 할머니랑 같이, 그런데 우리는 서울에서 살 건데 아빠랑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그런데 제 사촌 동생이 자주 놀러 온대요.
응. 음. 음. 아, 그래? 그러면 이제 미국에서 사는 건 어땠어? 1년 동안? 좋았어?
네.
얼마나 좋았어? 아, 빨리 잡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잡았어?
네.
이만큼 잡았어? <laughs> 아이고.
빨리 저기로 가자.
여기가 이제 훅 깊어진다, 그지?
응.
우리 저거 튜브 가져올까?
아니야?
왜? 튜브 재밌잖아.
저기로 갈래.
어디로?
원래부터 시작했던 곳으로 갈래.
아, 원래 또 시작했던 곳으로? 오케이, 갑시다. 가자. 그럼 아빠랑 어디 많이 놀러 다녔어?
네, 아마
어디? 어디 간 거 기억은 나?
엄청 특별한 곳 갔어요.
어디? 어디가 엄청 특별해?
하와이.
하와이? 아, 하와이 진짜 좋았겠다. 그치?
네.
다음에 또 가고 싶은 데는? 저리 가.
네?
저리 가. 괴롭히지 말고. <laughs> 저리 안 가? 다 왔다. 우리 원래 있던 자리까지 왔어요. 자, 윤서 오늘 재밌게 놀아요.
저기.
응. 3, 2, 1, 가자.
아니, 저기, 아니, 그러니까 나는.
저 위로 올라갈 거야?
아니, 제가 탔어요.
엘사 어디 있어 지금? 그래서 엘사는?
디즈니랜드.
그러니까 엘사 지금 어디 있어? 집에 있어? 아니면 한국 집에 있어?
한국 집.
한국 집에?
옛날에는 미국 집에 있었는데 아빠가 한국으로 가져갔어요.
왜 가져갔지? 그러면 지금 갖고 놀 수 있는 게 없잖아. 나와, 지안이 줘. 빨리 가. 저쪽으로 가 있어.
와.
빨리. 여기 놀고 있잖아. 줘. 주세요. 줘. 이거 타고 또 한번 가자.
학교 폭력.
타.
안 돼.
<laughs> 이거 다 잡아, 윤서가. 자.
그렇다면, 어디에 두지? 아. 지금은 이거 타고 있는데 튜브. 그런데 안 타도 되고 타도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엘사네? 엘사? 엘사. 그치?
친구가 줬어요, 친구가.
어떤 친구가 줬어?
내 제일 친한 친구.
뺏지 마, 튜브.
이제 뺏지 마. 뺏지 마. 둘이 놀아. 빨리. 가자.
좀 4명씩끼리 놀자. 2명씩끼리 놀자. 알아. 지금 따라오고 있어요.
빨리. 도망가자. 도망가자. 이쪽으로 피시.
<laughs> 그냥
도망가자. 도망가자.
지금 도망가고.
도망가자. 근데 뒤에 뭐 보지 마.
빨리 가, 빨리, 엄청 빨리.
범준이 찍어. 범준이 찍어봐. 고프로로. 뭐 하고 있는 거야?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
아! 가자.
야!
우와, 비켜라. 비켜라. 도망가자. 범준아, 오지마.
아, 왜 그래?
가자.
그냥, 저는 그냥 돼요. 아니, 그냥 가세요. 빨리, 엄청 빨리 가세요.
엄청 빨리 가야 돼?
네.
오케이, 알았어. 얼마나 더 빨리 갈까?
못 맞았지롱.
가자, 도망가자.
우리 계속 쫓아와요. 우리만 계속 쫓아와요, 이모.
도망가자.
우리만 계속 쫓아와요.
야.
이모, 이모.
윤서 hi, 물총 쏘도 됨?
네, 아니. 안 돼.
무슨 하면 안 되지.
무조건 반대. 아저씨한테 물총 쏴야지.
안 돼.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갑시다.
저 한 명 컸어. 어디 갔어?
마카로 오버.
벌, 벌.
가지 마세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 벌, 벌, 벌. 저기, 저기, 저기.
아, 가지 마세요.
도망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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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아, 아빠 나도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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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가자, 빨리, 빨리, 빨리 가자, 도망가자.
아, 빨리 가세요.
빨리, 후, 후, 후.
저희.
가자.
아, 지금 저희 좀.
완전 재밌다, 그지?
아빠 이제 좀 놀아줘랑.
알았어.
아, 나.
지연이가 1분 30초만 하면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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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